짧은 생명력을 지닌 꽃을 비단 위에 담아내는 채색화 작가가 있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기억으로 남기는 최윤정 작가를 소개합니다.
저는 음, 한국화를 전공했고요. 한국화 중에서도 이제 수묵화와 채색화가 있어요. 그 중에 저는 이제 진채 기법인 어, 채색화 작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꽃 이외의 자연물들을 많이 소재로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거고, 또 꽃의 그 생명력이 한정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기억을 하기 위해서 또 그 향기를 남기기 위해서 이제 평면 작업으로 꽃을 그리고 있죠. 어, 저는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이제 기법이나 사실은 꽃이라는 작품도 많은 작가들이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새로운 이제 기법을 만들어서 연구해서 이제 새로운 방법으로 보여주고, 어, 그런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그 영감을 이렇게 우연히도 많이 받아요. 우연히 받고 뭐 이렇게 이게 특정지어서 계획을 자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영감을 우연히 받으면 그거를 화폭에다 옮기고 스케치하고, 어, 그렇게 해서 작업으로 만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메시지를 잘 전달이 되어 있고, 어, 그 작품의, 어, 성격이나 이런 게 여러 가지일 수 있지만, 어, 보는 관람자에게 감동도 주고 감흥을 줄 수 있는 그런 작품을, 좋은 작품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이게 지금 비단을 사용해서 네. 그 평면이 아닌 종이가 아닌 밑에는 이제 이중으로 종이로 하고 위에는 이렇게 이제 비단을 음. 씌워갖고 비단 위에다가 그린 거죠. 그래서 이제 밑에 있는 그림이 서서히 안과 밖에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음, 두께의 차이가. 그럼으로써 이제 안에 들여다볼 수 있고 확장돼서도 들어와서 볼 수 있고, 어, 그런 작품을 한 거고, 입체 작품이죠. 반가사유상이 이제 국보잖아요. 그래서 그 반가사유상이 어떻게 보면 로댕이 생각하는 사람의 그 모습과 좀 비슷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 그 로댕이 생각하는 사람은 그 전 인류의 그 생각이 아니라 개인의 생각하는 모습이라 그러고, 반가사유상은 이제 전 인류의 그런 뭐 그런 거 생각하는 거라고 해서 저는 이제 반가사유상을 택해서 한번 밑에다가 깔고 위에다가 이렇게 이중해서 작업을 해본 거예요. 위에는 비단에다가 꽃잎은 이제 뭐 흩날리면서 항상 뭐든지 이렇게 지-, 지나가잖아요. 이 꽃도 떨어지면 또 이렇게 시들고 그런 세월의 덧없음이나 순환 같은 거, 그런 걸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음, 그런 생각은 뭐 많이 해봤지만 <laughs> 앞으로도 계속 뭐 이렇게, 음, 저기 작품을 보고도, 작품 보고 왜 이렇게 화려한 작품들은 기억에 바짝 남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뒤돌아서 여운이 남는 그런 작품을 그리고 싶어요. 오랫동안 이렇게 여운이 남는 작품. 네, 어, 이렇게 제가 보니까는 거의 가족 중에 한두 명은 미술을 하더라고요. 꼭 이제 직계가 아니더라도 미술을 하는데, 이렇게 집안에 미술 작품이 한두 점씩 이렇게 있으면서 항상 이렇게 접하면서 힐링도 하고, 그리고 또, 어, 전시회도 자주 가서 이렇게 그 작품의 구조도 알면서 하나하나 익숙해지면 굉장히, 어, 정서적으로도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